안녕하세요. 오늘은 동우의 연극을 보러 왔습니다.
와!
켰어요. 켰어요. 몰라요. 켰어요. 병이라도. 켰어요. 몰라. 예? 무슨 말이에요? 자, 아, 긴장된다. 아, 긴장된다. 자, 저희랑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어떻게 뭡니까?
네,
이거.
뭐라고?
해연이라 다행이다.
잠시만요. 일단 하고 싶은 말이 더 있거든요.
아, 예.
네. 네, 일단 여러분들이 예, 제 혜연이라 다행입니다. 자, 하겠습니다. 니가네!
해연이라는 작품이고 동우가 2인극
응, 2인극 맞아.
2인극의 남자 주인공을 한다고 해가지고 아주 대단해.
오. <laughs> 그래서 저희가 보러 왔습니다.
<laughs> 와, 무대 뒤 동우는 어떤 모습일지 보러 가시죠.
와. 고!
스튜디오 SK.
구동우. 상당히. 안녕하세요.
김유진.
노은비요.
즐거운 관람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 대박. 안녕하세요.
이야, 핫팩도 주셨어요. 무대 너무 예쁘네요.
이쁘다고요?
<laughs> 예쁘죠? 저기 달 있는 거 너무 예쁘죠?
아, 진짜? 이런 다리 있고 책상이 있고 이런 책장이 있네. 방인가?
빨리 안 나와?
네, 첫 공연 소감.
2인극은 처음 아니야?
2인극 처음이죠.
어떠신가요? 2인극을 참여해보신 소감.
2인극, 네. 상대방과 호흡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오늘 첫 공연 소감은 어떤가요?
아, 긴장이 정말 많이 되었고, 네.
첫 공이잖아요, 오늘. 오.
긴장 안 해 보였는데.
그니까.
아닙니다. 긴장.
그러고.
일단 긴장 많이 됐고 항상 아쉬워서 관객들이 잘 봤나 그게 고민입니다.
잘
네, 감사합니다. 보러
남은
봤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공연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와. <laughs>